국가별 총 토지 대비 산림 면적 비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토지 대비 산림 면적 비율은 한 국가의 지속 가능한 환경 관리 및 생태계 건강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지구상에는 다양한 기후와 지형을 가진 많은 국가들이 있으며 각각의 총 토지 면적 중에서 산림이 차지하는 비율은 대단히 다양합니다. OECD 회원국 기준으로 국가별 총 토지 대비 산림 면적 비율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슬란드 0.5%, 프랑스 31.5%, 스위스 32.1%, 뉴질랜드 37.6%, 캐나다 38.7%, 대한민국 64.4%, 일본 68.4%, 스웨덴 68.7%, 핀란드 73.7%. 이와 같이 핀란드와 스웨덴은 총 토지 면적의 약 60에서 70% 이상이 산림으로 덮여 있어 세계에서 산림 비율이 가장 높은 국가들 중 하나입니다. 반면 농업 중심의 국가나 건조한 지역을 가진 국가들은 상대적으로 낮은 산림 면적 비율을 보일 수 있습니다. 산림은 이산화탄소 흡수와 같은 기후 변화 완화 역할은 물론 토양 침식 방지, 수자원 보존, 생물 다양성의 서식지 제공 등 환경적 기능을 수행합니다. 따라서 높은 산림 면적 비율은 해당 국가가 환경적으로 건강하고 자연자원 관리에 있어 긍정적인 방향을 가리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산림 면적 비율만으로는 그 국가의 생태계의 질과 지속 가능성을 완벽히 판단할 수 없으며 산림의 관리와 보존 방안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산림 보호를 위한 생활 속 작은 실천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나무 심기입니다. 산림을 보존하고 증가시키기 위해 자신의 지역에서 나무를 심어주세요. 2. 산림 쓰레기 줍기입니다. 등산이나 산책 중에 쓰레기를 주워주세요. 3. 지속 가능한 종이 사용입니다. 사용 종이를 절약하고 재활용하여 산림을 보호하세요. 4. 산림 화재 예방입니다. 산림에서 불을 조심하고 담배 꽁초를 함부로 버리지 마세요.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여 지속적으로 산림 보호와 관리에 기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작은 노력이 모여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